자, 아, 요 문제 풀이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아, 여기 Q라고 하는 배열이 선언되어 있는데 에, 이 Q는 배열이죠. 배열인데 배열 요소 개수는 세 개고 그리고 배열 요소의 형태는 캐릭터 별형이다. 즉 캐릭터 포인터 변수가 세 개 메모리에 연속적으로 할당되어 있는 포인터 배열 선언이죠. 그러면 메모리에 어떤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냐면 자, 위에서 아래로 한번 그려볼게요. 배열 요소를. 자, 이렇게 배열 요소가 세 개인 거고 여기가 만약에 백 번지부터 할당이 되어 있다. 그러면 여기는 백삼 번지까지 포인터 변수의 크기가 네 바이트라면 이렇게 백, 백일, 백이, 백삼 네 바이트 공간이 할당될 것이고 두 번째 배열 요소는 백사 번지부터 세 번째는 백팔 번지부터 이렇게 할당이 되겠죠. 이 배열의 이름이 Q인 거고 따라서 이 배열 요소는 큐 제로, 여기는 큐 원, 자, 여기는 큐 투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그리고 나서 여기에 초기화를 해주고 있는데 요 배열 요소 큐 제로, 큐 원, 큐 투는 각각 캐릭터 별형이에요. 그쵸? 아, 보면 요거 하나하나가 캐릭터 별형, 여기도 캐릭터 별형, 여기도 캐릭터 별형, 즉 캐릭터 포인터 변수 세 개가 메모리에 이렇게 연속적으로 할당되는 상태가 된다. 자, 그리고 어, 요 하나하나는 캐릭터 포인터 변수인 거죠. 어, 캐릭터 포인터 변수들의 배열이니까 요소는 당연히 캐릭터 포인터 변수일 것이다. 캐릭터 포인터 변수 이 첫 번째 요소 큐 제로에 문자열을 아, 초기화하고 있는데 첫 번째 문자열은 one이에요. 근데 이 문자열이 이 요소에 직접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그죠? 아, 포인터 변수에 문자열을 대입을 하면 문자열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 문자열은 메모리의 데이터 영역, 운영체제가 읽을 수만 있도록 관리하는, 수정하는 코드를 작성하게 되면 이제 운영체제에 의해서 강제로 종료 당하게 되는 그러한 메모리 영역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읽을 수만 있도록 관리되는 그러한 영역 우리가 RO, Read Only 데이터 영역 이렇게 부르는데 이 RO 데이터 영역에 저장이 되는 거야. one이라고 하는 문자열이. 그래서 O, N, E 이렇게 하고 null 문자 들어갔다고 합시다. 자, 그러면 아, 여기서 보면 여기가 만약 오백 번지였다. 그럼 여기는 오백 번지였다. 여기는 오백일, 여기는 오백이, 오백삼 번지까지 이렇게 네 바이트의 공간을 차지하고 one이라고 하는 문자열이 들어가 있죠. 이건 null 문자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따로 알오 데이터 영역에 알오 데이터 영역 저장을 해 놓고 이 큐 제로에는 이 첫 번째 문자인 오의 주소값, 이 오백 번지를 여기다가 초기화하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큐 제로라고 하는 캐릭터 포인터 변수는 뭘 가리키는 거예요? 이렇게 아, 이 one이 들어가 있는 메모리에서 첫 번째 문자를 가리키는 이런 상태가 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요소는 이로 초기화하고 있는데 이가 여기에 들어가는 건 아니고 또 별도로 메모리 어딘가에 저장이 됩니다. 알오 데이터 영역에 아, 상수기 때문에, 문자열 상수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가 만약 육백 번지부터 들어가 있었다 하면 육백, 육백일, 육백이, 육백삼 번지까지 쭉 저장이 될 것이고 그 첫 번째 문자인 t의 주소값 육백이 여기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초기화 되는 거죠. 그래서 큐 원이라고 하는 아, 요 Q 입장에서 보면 두 번째 배열 요소인데 요거 하나만 딱 떼어놓고 보면은 단지 캐릭터 포인터 변수일 뿐인 거예요. 여기에 이 이라고 하는 문자열에서 이, 그러니까 t, 첫 번째 문자 주소값이 여기 들어가면 얘가 얘를 가리키는 이런 상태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큐 원이라고 하는 캐릭터 포인터 변수는 t라고 하는 문자 하나를 가리키는 그런 상태가 된다. 그 다음에 삼를 저장하고 있는데, 음, 자, 삼하고 이렇게 null 문자가 들어가 있죠. 여기가 칠백 번지부터 들어가 있었다. 그럼 여기는 당연히 칠백이 초기화 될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얘는 이렇게 해서 t 하나를 가리키는 이러한 상태가 된다. 그러니까 이 q라고 하는 포인터 배열과 초기화가 이러한 상태로 메모리에 저장이 될 것이다. 자, 그 다음에 q를 우리가 이중 포인터에 집어넣고 있는데 q가 뭔지 살펴보면 캐릭터 포인터 변수 세 개짜리 배열의 배열명이죠. 배열명은 그 배열의 첫 번째 요소인 큐 제로의 시작 주소값이에요. 큐 제로가 백 번지부터 백삼 번지까지 메모리에 저장돼 있잖아, 확보돼 있잖아요. 네, 그 큐 제로의 주소값, 시작 주소값 백이 바로 Q다 그런 얘기예요. 따라서 Q는 이 백이고 이 백을 어떤 포인터에다 집어넣는다면 주소값이니까 그 포인터는 큐 제로의 주소값을 집어넣는 거니까 큐 제로의 형태를 가리키는 캐릭터 포인터형을 가리키는 포인터여야만 되는 거죠. 그래서 캐릭터 이중 포인터가 돼야 된다. 자, P는 자, P는 포인터예요. 포인터인데 가리키는 게 캐릭터 별형이에요. 이렇게 되는 거죠. 따라서 여기에 백이 들어가고 P는 뭘 가리킨다? 큐 제로를 가리키는 이러한 상태가 된다. 그러니까 P 입장에서 보면은 이 Q 배열에서 첫 번째 요소인 큐 제로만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그죠? P 입장에서 보면 그 뒤에 뭐가 있는지 얘는 신경 쓰지 않아요. 단지 얘는 큐 제로만 가리키고 있는, 그냥 하나의 단일 포인터 변수를 가리키고 있는 그러한 상태가 되는 겁니다. 자, 이러한 상태에서 이제 이 문장을 수행을 하게 되면 이걸 좀 크게 그려볼게요. 이렇게 하고 P하고 뿔뿔 이렇게 돼 있죠. 자, 요거 연산자, 증가 연산자, 요거 간접 참조 연산자, 간접 참조 연산자. 이 세 개 다 단항 연산자인데 단항 연산자가 이렇게 여러 개가 쓰였을 경우에는 우선순위를 따지는데 모든 단항 연산자 우선순위가 전부 같아요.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연산 방향을 또 따져봐야겠죠. 연산 방향은 단항 연산자인 경우에 우측에서 좌측으로. 따라서 얘가 가장 먼저 수행이 됩니다. 얘가 이 순위, 얘가 삼 순위가 되는 거죠. 근데 얘를 수행을 하게 되면은 P 뿔뿔이란 얘기고, 그죠? P 뿔뿔. 얘는 뭐와 같다? P에다가 플러스 일 한 걸 다시 P에다 집어넣는 것과 같은 거죠. 예. 전위 표현은 마찬가지고. 그럼 P에다 플러스 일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P의 현재 값이 백이에요. 백인데 백에다가 플러스 일 하면 백, 백일이 됩니까? 아니죠. 이거 P가 포인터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플러스 일 하게 되면은 일 곱하기 P가 가리키는 자료형의 크기를 곱해서 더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size of 별 P, 즉 P가 가리키는 놈의 사이즈를 곱해서 일이랑 곱해서 더해준다. P가 가리키는 놈이 뭐예요? P가 가리키는 놈은 큐 제로죠? 큐 제로의 크기, 얘는 캐릭터 포인터 변수니까 자, 얘는 사가 될 것이고, 따라서 얘 일이랑 곱하니까 사가 되고, 따라서 얘 연산하면 백사가 되겠죠? 이 백사 번지 이 큐 원의 주소가 나오는 겁니다. 그걸 다시 P에다 집어넣으면은 얘가 뭐로 바뀌는 거예요? 백에서 자, 뭐로 바뀝니까? 얘가 백에서 백사 번지로 바뀌겠죠? 백사 번지로 자, 바뀌면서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가 더 이상 얘를 가리키는 게 아니고, 즉 큐 제로를 가리키는 게 아니고 큐 원을 가리키는 자, 이런 상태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자, 이 연산을 이 연산을 수행하게 되면 P에 다시 대입하는 거 아닙니까? 백사를 이렇게. 응?
자, 이렇게 연산이 수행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P에다가 이제 이 번 연산을 수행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P가 백사 번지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 연산을 수행하면 P가 가리키는 놈이니까 큐 원이 나오느냐? 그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일 번 연산에서 보면 이 증가 연산자 후위 표현이기 때문에 P가 백사로 바뀌는 건 맞아요. 근데 그 다음 연산을 할 때, 즉 이 번 연산을 할 때는 후위 표현이기 때문에 바뀌기 전에 값을 가지고 연산하는 겁니다. P가 바뀌기 전에 값은 백이었잖아요. 그래서 이 연산을 수행할 때, 즉 이 번 연산을 수행할 때 P는 백사가 아닌 백을 가지고 연산을 한다. 그런 얘기예요. 따라서 백에 대해서 별을 붙이면 P가 백일 때는 큐 제로를 가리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P 별 P 하게 되면 큐 제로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번 연산을 수행한 결과는 큐 제로가 된다. 자, 거기에 대해서 이제 삼 번 연산을 수행하게 되면 큐 제로가 포인터니까 가리키는 놈을 구해주겠죠. 큐 제로는 이 오를 가리킨다고 했으니까 삼 번 연산을 수행한 결과는 결국 문자 오가 나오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이 연산을 수행한 결과는 문자 오인데 그걸 어떻게 하라는 얘기가 없죠. 그죠? 이 연산의 결과는 두 가지예요. P가 하나 증가돼서 일 증가돼서 백사 번지로 바뀌는 거. 그래서 큐 제로가 아닌 큐 원을 가리킨 상태로 바뀌는 거. 그게 한 가지 결과고, 두 번째 결과는 바로 이 문자 오가 된다는 거죠. 근데 그 문자 오는 연산한 결과값 오는 어떻게 하라는 얘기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사라진다. 그래서 이 연산을 수행하고 난 다음에 다음 문장으로 넘어갔을 때, 아, 그때 P가 증가된 그 결과가 영향을 미쳐요. 그죠? 이제는 P가 큐 제로가 아닌 큐 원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 P 가지고 어떤 연산을 수행하면은 결과가 달라진다, 그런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별 P 하면 이제 P가 큐 제로가 아닌 큐 원이니까 P가 가리키는 놈은 큐 원이 되겠죠? 이 연산의 결과는 큐 원이 되는 겁니다. 자, 큐 원은 캐릭터 포인터 변수고 그 안에 있는 값은 육백 번지고 그거를 퍼센트 에스를 가지고 출력을 했으니까 퍼센트 에스는 그 주소값 육백 번지로 가서 문자 하나 찍고 주소값 증가해서 육백일 번지로 가서 또 문자 찍고 또 하나 증가해서 육백이 번지로 가서 또 문자 찍고 또 하나 증가해서 또 찍고 계속 하는데 언제까지? 널 문자가 나올 때까지 찍는 게 퍼센트 에스예요. 이거. 따라서 요 육백 번지만 주고 퍼센트 에스로 찍으면은 이가 나온다, 그런 얘기야. 그래서 널 문자가 나오기 전까지 모든 문자를 찍어주니까. 그래서 요 연산의 결과는 자, 이렇게 이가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요거 봅시다. P가 가리키는 놈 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P가 가리키는 놈 하면 큐원이죠. 큐원이 자, 큐원, 큐제로가 아니고, 자, 큐원이 가리키는 놈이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것도 여기다 이렇게 큐원이 가리키는, 요게 P가 가리키는 놈이 큐원인데 여기다 이 별을 붙였으니까 큐원이 가리키는 놈 하게 되면, 자, 큐원이 가리키는 놈은 T죠. 그죠? 대문자 T. 그걸 퍼센트 C로 출력했으니까 여긴 T가 나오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요걸 보면은 일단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별 P 플러스 일 이렇게 돼 있네요. P가 가리키는 놈은 P가 가리키는 놈은 큐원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큐원, 그죠? 플러스 일 하고 별 이렇게 되는데, 자, 요거는 어떤 값에다가 정수를 더하고 그리고 괄호하고 별 붙이면은 이건 뭐로 바꿀 수가 있어요? 큐원에 자, 이런 식으로 대괄호 붙일 수가 있는 거죠. 즉 큐원에다가 자, 큐원에다가 인덱스 일을 사용한 그런 값을 말하는데, 자, 요 큐원의 큐원이 뭔가 이게 보면 캐릭터 포인터 변수 아닙니까? 캐릭터 포인터 변수가 어떤 문자열의 그 첫 번째 문자의 주소를 저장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거를 마치 뭐처럼 쓸 수 있는 거예요? 어, 얘가 연결하고 있는 문자열을 하나의 캐릭터 배열이라고 봤을 때 그 배열명처럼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큐원 제로는 T가 되고 큐원 원은 W가 돼요. 큐원 투는 이 오가 되는 겁니다. 그죠? 문자열 상수는 문자들이 모여 있는 거기 때문에 캐릭터 배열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문자열 상수는 첫 번째 문자의 주소값으로 바뀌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어, 캐릭터 배열의 첫 번째 요소의 주소값, 걔가 배열명인 거니까 결국 이 문자열 상수를 어떤 포인트에 집어넣는다, 그런 얘기는 캐릭터 배열의 배열명을 포인트에 집어넣는 것과 똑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캐릭터 배열에서 배열명을 포인터 변수에 집어넣으면 포인터 변수를 배열명처럼 쓸 수 있잖아요. 그죠? <clears throat> 그렇게 정리를 해도 되고, 그냥 이게 아직 정리가 안 됐다 그러면은 요거 가지고 그대로 주소 계산해도 상관이 없어요. 큐원, 자, 큐원에다 플러스 일하면 육백에다가 플러스 일하면 육백일 번지가 나와요. 왜냐면 큐원이 가리키는 놈의 크기를 곱해서 더하는데 이 가리키는 놈의 크기, t의 크기가 한 바이트니까 육백일 번지가 나옵니다. 육백일 번지는 W가 저장되어 있는 그 주소가 되겠죠? 거기다가 별을 붙였으니까, 여기에, 여기다 별을 붙였으니까 이 W를 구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얘는 W가 되는 거죠. 얘는. 그 다음에 얘도 보면은 별 P 플러스 이, 자, 이렇게 돼 있잖아요. P가 가리키는 놈은 큐원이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정수 더하고 포인트에다 정수 더 괄호하고 별 붙였다 그런 얘기는 얘는 큐원의 이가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큐원이 이 배열의 배열명이라고 보면 큐 원 제로, 큐 원 원, 큐 원 투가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요 놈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얘는 오가 되겠죠. 얘는 오. 그래서 이가 나오고 T, W, O가 차례차례 나오는 그런 결과가 되겠네요.